부처님 시절에 두 바라문이 논쟁을 벌였죠. 한 사람은 7대를 거쳐서 바라문으로 태어나야 진정한 바라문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었고, 또 한 사람은 아니다, 태어나서 자기가 수행을 통해서 바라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논쟁을 하다가 결론이 안 나니까 두 사람이 부처님한테 갔는 모양이에요. 그래서 부처님한테 가서 어느 것이 맞습니까? 하고 물었어요. 이때 부처님은 이런 말을 했죠. 우리가 태어날 때 나무로 태어나고 사람으로 태어나고 돌로도 태어나고 물고기도 태어나고, 태어날 때 그런 식으로 각자 다르게 태어나지만은 사람으로 태어났다면은 사람 중에는 태어날 때부터 바라문이다, 아니다, 이런 건 없다. 태어나서 농사를 하면은 농부가 되는 것이고, 연장을 만지면 기술자가 되는 것이고, 공부를 하면 학자가 되는 것이고, 각자 그 태어난 이후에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정해지는 거지, 태어나면서부터 바라문이고 천민이고 이런 건 없다. 이렇게 말을 했더니만 그 두 바라문이 부처님 말씀을 수용하고 부처님의 바로 제자가 되어버렸다, 이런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태어나갖고 태어났을 때는 백지 상태라고 말합니다. 이 행동주의자들은 우리가 깨끗한 흰종이 의해서 태어난다. 불교식으로 이야기하면 공이다. <laughs> 공이다 해도 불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. 진공모유 공이다. 상담 심리학에서 행동주의적 상담 이론에서는 인간이 태어났을 때 백지 상태로 태어난다. 그래서 그 행동주의자 중에서 왓슨이라는 학자는 이런 말을 했어요. 나에게 그 아이들을 10명을 주면은 그 10명을 갖고 한 놈은 목사도 만들어주고, 하나는 강도도 만들어주고, 하나는 재벌로도 만들어주고, 하여튼 간에 그 원하는 대로 만들어줄 수 있다. 극단의 그 환경론자가 되겠죠.
유전론자와 환경론자로 나눴을 때 우리가 아이고 저는 씨앗이 좋아갖고 뭐 저래 되었다. 뭐 저 아버지가 판서고 밑에도 판서고 하니까 씨앗이 좋아갖고 자도 자식놈도 또 판서 되는구나. 그럼 농부 밑에서 자라는 뭐 씨앗이 나빠갖고 농부 되고 농부 되고 농부 되고 그건 아니다 아닙니까? 그 농부 아들 중에서도 하나 훌륭하게 서울 가서 판검사 되는 사람도 있어요. 뭐 촌에서 옛날에는 뭐 그리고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 다 시골에서 자랐어요. 그 환경이 인간을 만들어준다. 그러면은 어떤 행동이 일어나느냐? 우리가 행동을 크게 보면은 바람직한 행동과 바람직하지 않는 행동으로 나누어 볼 수 있죠. 그렇다면은 이 바람직한 행동은 더욱 그런 행동을 하도록 해주고, 바람직하지 않는 행동은 그런 행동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주는 것. 이게 행동주의 상담 이론입니다. 뭐 어렵게 표현하자면 한없이 어렵겠지만 쉽게 표현하자면 이래요. 뭐 세상 살아가는데 도움되는 행동을 조금 이렇게 키워주고 싶으면은 거기에 맞는 기법을 적용하고, 또 뭐 도둑질을 한다든가 뭐 그런 불필요한 행동이 나올 때는 그러한 행동이 나오지 않도록 해주는 거. <laughs> 이게 행동주의 기법입니다. 학교 가기 싫어하는 어린아이, 엄마랑 같이 놀기만을 좋아하는 아이, 이런 아이를 학교 가도록 어떻게 만들 것이냐. <laughs> 거꾸로 친구들하고 노는 것만 좋아하고 집에 와서 도통 공부를 하지 않는다. 이런 아이를 가정에서 공부를 하도록 만들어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. 부처님이 부처님한테 뭡니까? 상담하러 오는 사람들 계층이 국왕에서부터 저기 죽은 자기 아들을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엄마까지 부처님한테 와서 상담받는 계층은 정말 다양했어요. 그래서 부처님은 그 다양한 내담자한테 딱딱 맞게 설법을 해줬다 하여 대기설법이라고 말하죠. 행동주의 상담에서도 부처님이 행한 대기설법식으로 상담을 하죠.
이 하나의 예를 들어갖고 밤에 오줌을 싸는 사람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상담하러 왔어요. 그래서 자기는 밤에 오줌을 사지 않도록 좀 상담을 통해서 그것을 자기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했어요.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이 상담료를 정할 때 그 사람의 수입이 얼마냐에 따라서 상담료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이 수입, 그 상담료가 약간 부담이 돼야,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? 복채가 좀 두둑해야 점괘가 잘 나온다 하듯이 그 상담에도 어느 정도 상담료가 지불돼야 아마 그 내담자가 행동 변화에 도움된다, 이런 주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이 정도 증상이면 내한테 와서 10회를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10회를 상담을 받으면은 치료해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상담 비용은 100만 원이 되겠습니다. 라고 말했어요. 그랬더니만 그 내담자가 하는 말이, 아이고 우리는 가난해 갖고 100만 원까지는 줄 수가 없습니다. 좀 깎아주세요. 이렇게 말했어요. 그리고 사정을 들어보니까 꽤 가난한 내담자였어요. 그래서 이 상담자는 그렇다면은 100만 원을 미리 갖고 오시오. 100만 원을 갖다 놓고 앞으로 10회를 상담을 하는데 10번 다 오면은 그 매번 한 번 올 때마다 10만 원씩을 내가 돌려주겠소. 그러나 결석하는 그때는 10만 원을 내가 갖겠소. 그럼 10번을 한 번도 결석 안 하면은 무료 상담이 되는 거죠. 어떠소? 그렇게 하겠습니까? 하니까 내담자가 좋다 이랬어요. 그래서 상담이 시작되고 이 가난한 내담자는 10번을 한 번도 결석하지 않고 꼬박꼬박 가서 그때 그때 상황에 맞게 그 상담자는 그래 5분 일주일은 어떻게 됐습니까? 어떻게 생활 습관은 어떻게 했습니까? 이렇게 물어보고, 그렇다면은 이번 주에는 요렇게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. 또 지침을 내리고 그 다음 주에 오면 또 물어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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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거의 10회를 다 마쳤을 때는 그 야뇨증이 없어졌다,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 내 상담자가 그 10번을 나눠서 10만 원씩 나눠준 거는 그 10번 동안 한 번도 결석하지 않고, 그러니까 꾸준하게 그 행동을 반복 연습하도록 만든 거죠. 그리고 훈습이라고 해요. 훈습. 그리고 그 주장훈련, 우리가 주장훈련을 말해요. 훈련, 끈트미를 훈련이라고 말해요. 훈련이라고 말하는 것은 그야말로 군사훈련 하듯이 반복적인 행동을 꾸준히 함으로써 습관화시켜준다. 행동의 습관화. 그랬을 때 나쁜 행동은 사라지고 바람직한 행동은 습관화돼서 새로운 행동으로 대처시켜줄 수 있다. 이런 이야기입니다. 만약에 그 담배 피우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애인이 하나만 생겼다 아닙니까? 그래서 그 애인과 같이 드라이브 하기를 좋아했는데 마치 그 애인도 자기처럼 담배 피우는 걸 좋아해요. 그러면은 차 안에서 둘이서 아주 멋있게 담배를 태우고, 그러면 이 사람은 담배를 끊어야겠다는 생각이 전혀 안 드는 거죠. 오히려 즐기는 거죠. 담배 자체를 즐기게 되겠죠. 그런데 만약에 새로 사귄 애인이 아주 흡족하게 마음에 드는 아주 그런 애인이 하나 생겼는데, 이 애인은 자기 차를 탈 때마다 아이고 담배 냄새야, 담배 냄새하고 담배 냄새를 싫어한다 아닙니까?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? 적어도 차 안에서는 담배를 안 피우겠죠. 그래도 아이고 그 담배 냄새가 옷에 밴다 아닙니까? 그래도 이 내담자가 그러니까 애인이 차를 탈 때 담배 냄새를 이야기한다면은 이 사람은 아마 애인을 만나 새 옷을 갈아입고 애인과 헤어지기 전까지는 담배를 피우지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? 자기 딴에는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담배 냄새를 계속 이야기하면은 아, 담배를 한번 끊어야겠다. 애인을 버릴 것이냐, 담배를 끊을 것이냐. 하하, 지 마음에 꼭 드는 애인이라면은 뭐 웬만한 사람은 담배를 끊지 않겠습니까? 이런 식으로 행동주의 상담에서는 계획을 잘 짜서 바람직한 행동은 장려하고 또 그렇게 그런 행동이 나오도록 그 보상을 해주는 거죠. 이 보상이 참 중요합니다. 보상하니까 남이 남한테 보상하는 걸 생각하는데 자기가 자기한테 보상을 해줄 때 그 보상의 효과가 더 크게 나옵니다. 그래서 바람직한 행동을 할 때는 자기 자신한테 보상을 해주고, 뭐 어떻게 보상하냐 하면 뭐 딴 거 있습니까? 맛있는 거, 오늘 네가 잘했으니까 저녁에 오늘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해서 자기가 맛있는 거 먹고, 또 영화를 가자, 영화 보러 가고, 또는 뭐 반지를 사거나 뭐 그런 걸로 해서 스스로, 아니면 좋은 옷을 한 벌 사 입는다든가, 아 오늘 내가 담배를 한 대도 안 피웠으니까 오늘 저녁 그 퇴근길에 아주 유명한 집에 가서 저녁 한 그릇 먹자, 뭐 이런 식으로 자기를 보상하다 보면은 자기가 원하는 행동을 습관화시킬 수 있다.
그 자기가 원하는 행동을 습관화시킴으로써 기존의 행동은 그냥 소거되고 없어지는 걸 우리가 소거라 그러죠. 행동주의에서는 소거라고. 뭐 바람직한 행동을 장려하면은 그 행동이 계속 이어질 것이고, 지금까지 바람직하지 않는 행동을 더 이상 하지 않으면 스스로 저절로 소거되어 버리는 거예요. 이게 행동주의적 기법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주변에 있는 자기와 중요한 사람 또는 아주 친밀한 사람, 이런 사람들의 행동을 좀 변화시켜 주고 싶다는 그런 것이 있으면은 이 행동주의적 기법을 사용하면은 이 변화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이 행동주의 기법에 대해서 한 말씀 드렸는데, 뭐 더 많은 이야기도 나눌 수는 있겠지만은 행동주의 기법에 관련돼서 좀 더 공부를 하고 싶다. 그리고 이 실생활에서 적용하기가 참 쉬워요. 그래서 뭐 인터넷에 열어놓고 행동주의 상담 쳐버리면은 뭐 온갖 뭐 이런저런 <clears throat> 글들이 많으니까 <clears throat> 그 몇 번 읽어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습득화시킬 수 있어요. 그래서 꼭 이 행동주의 상담 기법을 익혀서 <clears throat> 자기 자신의 그릇된 행동뿐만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는, 보시를 할 수 있는, 내가 늘 그러잖아요. 보시를 하고 이렇게 해갖고 자기가 음덕이 쌓여야 <clears throat> 참나가 보입니다. 선업이 쌓이지 않고 악업을 하면서 참나를 본다는 거는, 이거는 뭐 거의 깜깜한 동굴 속에서 태양을 찾는 거나 다름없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